버티죠. 다이제트. 넌 버틴다. 너는 최강이다. 나는 널 믿는다. 쓰레기 당장 해고! 포켓몬 세계에는 여러가지 타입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독보적인 강력함을 자랑하는 타입은 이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드래곤. 동서양을 막론하고 신화 속 최상위 환상종의 자리에 위치해 있는 강력한 존재죠. 이러한 설정에 걸맞게 포켓몬 세계의 드래곤도 매우 강력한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 그 드래곤들의 정점에 군림하는 포켓몬이 있습니다. 레지드래고입니다. 용옥 포켓몬 레지드래고는 온몸이 드래곤 에너지의 결정체로 이루어져 있고 모든 드래곤 포켓몬의 힘을 지니고 있는 강력한 존재이죠. 그 설정에 걸맞게 레지드래고는 높은 체력, 80이라는 준수한 스피드, 그리고 무려 플라이곤과 동급인 100이라는 공격 종족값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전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레지드래고는 이 험난한 포켓몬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드래곤 중에 드래곤, 레지드래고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대방 파티에 페어리 타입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내면 됩니다. 그냥 선봉으로 낼게요. 선봉으로 대놓고 레지드래고 바로 내고, 그리고 뒤에 따라큐 내야죠. 따라큐에 나머지 한 마리 대짱이 갈게요. 대짱이. 파치래곤! 어서오세요, 파치래곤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파치래곤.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누가 진정한 도라곤인가, 누가 진정한 드래곤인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 에너지 최강. 무조건 한방. 네.
넣어버렸다. 들어와. 누구 아무도 못 막아. 절대 못 막아. 뭐야 이거. 아마루루가요 여러분들. 아마루루가 매우 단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별로 단단하지 않아요. 한방 보세요. 드래곤 에너지. 사실상 한방. 사실상. 아니. 예, 사실상 한방. 네. 드래곤 에너지. 네, 아, 사실상. 아, 이러면 되잖아. 왜. 아니, 싸라기는 데미지 좀 더 받을 뿐이야. 아니, 문제 없어. 아니, 문제 있죠, 여러분들. 싸라기는 데미지를 받으면은 딜이 줄어요. 드래곤 에너지 딜이. 지금 드래곤 에너지 딜이 좀 실시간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지금. 예. 실시간으로. <clears throat> 많이 줄어들어요, 많이. 조금이라도 달면은 엄청 줄어들어. 파치 르돈이요.
스트리머님 말이랑 틀리게 체력이 아마루루가 단단한데요.
아니야, 안 단단해, 안 단단해. 야, 파치 르돈이면, 파치 르돈이 뭐 할지 모르겠네. 뭐, 대짱이를 줄까요? 아, 대짱이. 내리면 스피드가 2배 오르기 때문에 나보다 빨라요, 지금. 그래서, 좋아. 다이맥스 염 좋아요. 다이 아이스. 맞고, <clears throat> 대짱이 무조건 버티면서 자몽열매 깔끔. 아, 자몽열매 못 먹어. 사치르도 너무 약해가지고 여러분들 너무나 약해서 밥을 못 먹어요. 아, 먹네. 좋아 좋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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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매우 좋아. 아주 좋아. 네, 우리 덜덜이 안타까워 그냥. 아, 하품. 다이어스 25,000% 버팀. 25,000% 깔끔. 깡! 깡! 너무 좋고. 스텔스록. 풀어줘라 대짱이. 대짱이 죽어줘. 불쌍해. 잘했어. 이러면 이번에 눈이 그치죠. 싸이기는 그치고 아마도. 네, 그쵸. 그럼 이제 우리 레지드래고가 나가서 두 번 때리면 끝입니다. 팔로우 고맙습니다. 가자 드래고. 레지드래고.
어? 아, 데미지 약해져가지고 지금, 예, 싸나기는 데미지 받아가지고 딜이 좀 줄었어요, 여러분들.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야, 아, 우리 덜덜이 단단하네. 덜덜이 단단하네요, 여러분들. 예. 아, 아니. 이게 약간 지금 싸나기는 데미지 받아서, <laughs> 예, 그것 때문에 그래요. 네네네네. 아, 괜찮아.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예. 우리 왔어? 들어가. 잘 가고. 얘는 한 방이야, 얘는 무조건 한 방이야.
헝비드 메테오빔의 다이맥산 덜덜이 한방 나오던데 생각 이상으로 덜덜이 굉장히 약한 것 같아요.
최강! 당장 채용! 대장 감사했습니다.
스트리머님.
덜덜이 약하죠? 잡도스! 아, 이러면은 닭을 내는 건데. 아, 잡도스는 닭을 내는 건데. 아, 잡도스라. 근데 잡도스, 여러분들. pressure인지 보고요. Pressure예요. Pressure면은, 마음 놓고 여러분 트리플 악셀 칩시다. 예. 괜찮아, 괜찮아. 다이맥스 빼면 빼는 거고. 오, 다이맥스 안 빼. 우리 친구 안 빼요. 다이맥스를 지금 안 빼요. 지금 여러분들 다이맥스를 안 빼요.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예. 미쳐 빠져가지고. 예. 전기자석파. 와, 씨부레. 난 이 세상이 싫다. 난 이 세상이 이제. 나는 싫다 진짜. 근데 요즘 어제부터 좀 늘었어요. 어제부터 썬더들 자꾸 전기자석파 사용해. 아, 정말 얼탱이가 없는데 썬더들이 자꾸 그러더라고요, 여러분들. 어제부터. 인파이트 안 죽지? 유턴. 유턴. 나도 유턴이야. 나도 유턴이에요. 아니, 요즘에 진짜 어제부터 이게 웃긴 게 이게 유행이 한꺼번에 돌아. 어디서 예, 푸나봐요. 아, 어레곤이라. 아, 일단 유턴 들어갔어요. 유턴 들어간 건 좋아요. 유턴 들어간 거는 굉장히 괜찮죠. 여기서 저 친구 좀 머리 뛸지 아닐지 모르겠는데 그냥 닭을 내고, 닭을 내서 벽을 깔게요. 벽만 깔아도, 리플렉터만 깔아도 좋겠다. 리플렉터만 깔아도 성공적인데 저 친구가 구의 스카프에 못 까니까 벽을 고집이면 상관없는데 명랑이면 못 까니까 리플렉터 깔고 아, 명랑 최속 9의 스카프예요. 명랑 최속 9의 스카프야. 아, 이거면은 이러면 이제 많은 기도와 고민을 해야 돼. 아, 레지드래고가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레지드래고 용춤을 추긴 출 건데, 용춤을 추긴 출 건데요. 네네네네네. 따라켜 있을 것 같은데 뒤에. 그러면은 그냥 넣어버렸다. 넣은 거 좋아요. 넣은 거 좋아요. 되게 좋아. 넣은 건 좋아. 잡도스! 잡도스요. 네네, 좋죠, 좋죠. 여러분들 넣은 건 되게 좋아요. 지금 굉장히 하피에 넣은 거는. 잡도스. 상대방이 바로 다이맥스 하는 게 무서웠는데 그게 아니라 다행이고, 나머지 하나 너트형 이런 거면은 개꿀이야 완전. 일단은 스케일샷 쳐야죠. 쳐야죠. 스케일샷으로 잡아낼게요. 네, 오케이. 이러면 스피드가 오르니까 이제 어레곤보다 내가 확실히 더 빨라요. 너트령! 너트령 이겼지, 이겼지. 야, 너트령이면 이겼죠 여러분들. 너트령이면 여러분 당장 다이 반으로 다스립니다. 너트령이 미쳐 빠져가지고 지금 어디서, 와, 상대방 선출 봐봐 얘들아. 전자파 썬더 어레곤 너트령. 야, 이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예. <laughs> 예. 전자파 썬더의 어레곤 너트령 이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예. 버뮤다 삼각지대. 팔로우 감사합니다. 예, 체력 실수치 550. 다이맥스 해봐, 해봐, 해봐. 누구를 플라이곤인 줄 아나. 채용! 좋아. 네, 우리 어레곤, 어서와 어레곤, 어레곤, 다이 드라곤. 아, 완벽합니다. Full sweep. 솔리님 감사합니다.
미션 성.